안녕하세요. 워킹하우스의 박팀장입니다. 오늘 현장은 경기도 시흥시 신천동에 위치해 있는 신축 현장을 저희들이 방문을 해봤는데, 이 현장에서 신천역까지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등기는 주택 등기로 이루어져 있고, 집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 그리고 요즘에 주차 문제가 굉장히 심한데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지상, 지하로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 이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기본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두 개, 전열 교환기 한 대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꼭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바로 집 내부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이 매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분양가는 삼억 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분양 면적은 이십칠 평형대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생활 인프라 시설 같은 경우에는 학세권, 역세권, 그리고 병원, 롯데마트가 굉장히 근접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워킹하우스의 박팀장이었습니다.